먼저 체리포스 앱이 설치된 기기와 블루투스 결제 리더기를 준비해주세요. 리더기의 전원을 꾹 눌러주세요. 마이페이지 내 장비 설정, 블루투스 리더기 설정을 눌러주세요. 리더기 연결 버튼을 누른 뒤 해당되는 리더기명을 클릭해주세요. 식별번호 입력란에 리더기 후면의 시리얼 번호 뒷 4자리를 입력해주세요. 연결이 되었습니다. 결제할 상품을 클릭한 뒤 카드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. 효과음이 울리면 카드를 삽입해주세요. 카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